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입니다. 자, 오늘은 야곱 장사 행렬의 구속사적 의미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창세기 50장 10절입니다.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호곡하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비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이제 가나안 땅으로 야곱의 시신을 운구하는 행렬이 있었죠. 이 행렬은 훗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가나안으로 가는 행렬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첫째로 야곱의 시신을 운구하는 행렬은 엄청나게 큰 행렬이었죠. 창세기 50장 8절에서 9절 말씀 보세요. 그 행렬에 참여한 자들이 나오는데 요셉의 온 집과 그 형제들과 또 그 아비의 집이 야곱과 함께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죠. 그리고 애굽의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때가 심히 컸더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그 출애굽하는 행렬 역시 마치 큰 군대가 나오는 행렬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출애굽 12장 41절 말씀 보세요. 430년이 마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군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출애굽기 12장 51절 말씀 보세요. 그 같은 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출애굽하는 행렬은 마치 군대가 행진하는 것처럼 큰 행렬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큰 두 번째로 이제 야곱의 시신을 가나안으로 메어다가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죠. 이것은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의 소유라는 것을 인치는 상징적인 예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야곱의 시신은 막벨라 굴에 장사되었죠. 창세기 50장 12절에서 13절을 보세요.
야곱의 아들들이 부명을 좇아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굴에 장사했으니, 이는 과거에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소유 매장지를 삼은 것이었죠. 이 막벨라 굴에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언약의 3대가 묻히게 됩니다. 그래서 훗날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 백성의 소유라는 근거가 되었던 것이죠. 창세기 49장 30절에서 31절 보세요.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굴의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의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 소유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자, 31절 보세요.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래가 매장되었죠. 그 다음에 이삭과 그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고, 또 레아도 그곳에 장사되었죠. 그리고 그 후에 야곱도 그곳에 장사가 되었죠. 그러므로 언약의 3대가 가나안 땅 막벨라 밭굴에 매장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야곱의 시신을 메고 가는 행렬이 가나안 땅 막벨라 밭굴로 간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언약의 성취죠. 자, 첫째로 야곱과 맺으신 브엘세바 언약의 성취입니다. 야곱이 70가족을 이끌고 애굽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야곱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창세기 46장 4절 말씀 보세요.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정녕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다시 어디로 올라온다는 것입니까? 가나안 땅으로 올라온다는 거죠. 그런데 야곱이 비록 애굽에서 죽었다 할지라도 그의 시신이 가나안 땅 막벨라 밭굴에 묻힘으로 다시 올라올 것이며 라고 브엘세바에서 언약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가 된 것이죠. 또한 두 번째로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횃불 언약의 성취입니다. 창세기 15장 14절 말씀 보세요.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또 창세기 15장 16절에 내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횃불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예언하신 거죠. 출애굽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출애굽을 통한 가나안 입성을 야곱의 죽음을 통해서 큰 행렬이 가나안 땅에 돌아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이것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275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자기 생애의 끝자락에 횃불 언약에 대한 의심이 없는 믿음으로 먼 장래에 취하게 될 가나안 땅을 미리 붙들고 숨져갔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었던 것이죠. 참으로 그의 말년은 폭풍우가 지나간 후에 평화스러운 황혼역과도 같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횃불 언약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거쳐 제3대 야곱을 통해 더욱 확고하게 성취되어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야곱의 아들 요셉을 통해서 요셉의 뼈가 가나안 땅에 묻힘으로 횃불 언약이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믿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바로 그분이 하나님의 구속사를 성취시키는 위대한 믿음의 생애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위대한 믿음의 생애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 야곱의 시신을 메고 가나안 땅 막벨라 밭굴로 행진하는 큰 행렬을 통해서 출애굽의 위대한 행렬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야곱처럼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천성을 향하여 믿음으로 전진하는 남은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